자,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다들 수익 내고 있어서 바쁘시죠? 항상 저 백호디 영상 보시면서 행복 투자하시고요. 상한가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벌써 사월 중순이 넘어가고 있고요. 시간 정말 빠릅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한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요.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국내 시장 분위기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오늘의 신규 종목 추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시장 분위기 브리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와 코스닥이 보합권에 이루었다는 분석이 우세합니다. 미국 증시가 보합권 혼조세로 마감하면서 국내 증시도 이에 영향을 받아 상승폭이 제한된 모습이고요. 오월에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비피 인상 후 긴축 종료, 이십오 비피씩 연말 일에서 이 회 인하가 컨센서스로 형성되어 있어 페드의 전망과 괴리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증시는 제한적인 등락 속 변동이 확대가 불가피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코스피의 경우 기관에서 육천칠백억 원가량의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을 기록했으나 요즘 한창 떠오르고 있는 핫하죠. 이차 전지주가 이를 어느 정도 막아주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중 이차 전지주만 올랐고요. 아이알에이 세부 모델 발표로 국내 이차 전지 업종 수혜 기대감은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특히 국내 배터리 삼 사 수혜가 더 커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금일 종목 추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디젠스입니다. 오늘 오전부터 갑작스러운 급등과 함께 많은 기사들이 쏟아 나온 것부터 여러분들이 아마 눈치를 채셨을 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주식회사 디젠스는 올해로 음력 십팔 년차의 자동차용 신품 부품 제조 기업인데요.
자, 지배회사인 주식회사 디에이치코리아가 삼십오 점 칠육 퍼센트가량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자, 디에이치코리아는 올해로 업력 이 년차의 반도체 제조용 기계를 제조하는 중소기업이고요. 디젠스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지난해 십이월까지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하고 있었는데요. 오늘 갑작스러운 주가 급등의 원인은 아마 베스트에너지의 역할이 컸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디젠스 낮부터 갑작스런 이십육 퍼센트 급등, 천사백 원 선 재돌파, 특징주 디젠스 주가 급등, 자회사 베스트에너지 부각, 이렇게 화-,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베스트에너지는 이차전지 필수 부품인 리드탭 기술을 개발하고 해외 판매까지 하고 진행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 기술 덕분에 그동안 전량 일본산 수입 제품에 의존하던 시장에서 국산 대체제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 디젠스가 베스트에너지에 대한 지분 투자와 공동개발을 추진하여 이차전지 부품 산업 분야로 진출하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 과정은 무려 일 년간의 긴 협의 끝에 이루어졌고, 실제로 디젠스의 공장과 베스트에너지의 공장도 서로 고장, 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보다 활발한 교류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최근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 이차전지는 과열 양상이라 큰 수혜를 입으면서 오늘의 디젠스의 주가 또한 급등하게 된 겁니다. 자, 뉴스 한번 보시면 베스트에너지 빅쓰리, 미래차 리드탭, 필름 페이퍼 기술 개발 기술 기업 선정, 지분 투자, 공동의 이차전지 부품산업 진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럼 디젠스의 주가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디젠스의 일봉이고요. 보시다시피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 팔월 이십오일 바닥을 기준으로 상승 채널 안에서 그 추세를 유지하며 계속적인 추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오르고 있죠.
특히 집중해서 보셔야 할 부분은 바로 어제와 오늘의 시점인데요. 여기 보고 계시는 이백이십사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모습입니다. 자, 이에 따라 아래에 위치해 있던 이십 일 평균선과 육십 일 평균선의 골든크로스가 형성되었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자연히 모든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이 이쁜 상태를 이루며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반등은 지난 사월 칠일 한 차례 상승 파동 이후 조정 파동으로 놀림을 받은 뒤 다시 한 번의 임펄스 파동으로 보시는 것이 합리적인 분석이 되겠고요. 자, 금일 진입가는 종가 기준 천사백오십일 원으로 목표가는 지난 매물대인 천칠백칠십팔 원으로 대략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두 번째 추천 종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하나기술인데요. 금일 종가 마감 기준 주가는 팔만 구천이백 원, 팔만 구천이백 원으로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하나기술은 지난 이천삼 년 삼월 십팔일에 설립되어 올해로 업력 이십일 년 차의 특수목적용 기계제조 기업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차 전지, 양산 자동화 설비 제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뉴스 보실게요. 하나기술 사 거래일 연속 상승에 이십일 퍼센트 급등, 오십이 주 최고가 경신. 하나기술 주가 강세, 증권가가 목표가 상향 조정 영향. 자, 하나기술의 재무쟁 상태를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동종업계 기준 매출액이 상위 이십 퍼센트에 속하는 기업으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천백이십칠억 오천십오만 원 매출액을 달성했는데요. 영업이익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육억 칠천삼백구십일만 원, 당기순이익 구억 사천백육십일만 원. 자, 전체적인 자본금까지 작년 기준 삼십칠억 사천팔십만 원으로 증가하는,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올해 삼월 기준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 모두 흑자를 기록하면서 건강한 성장을 보여준 기업인데요. 하나기술도 마찬가지로 이차전지 장비 관련주로 통합니다. 요새 뭐 전부 다 이차전지가 너무 핫하죠. 자, 다음으로 하나기술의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폭발적인 급등으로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이어져 오던 변동폭을 강하게 상승 돌파한 모습입니다. 역대 가장 높은 주가를 경신했는데요. 보다 자세히 더 살펴보기 위해 한 시간봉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올 초부터 이어져 오던 상승 채널을 타고 계속적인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 그 상승세 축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상태가 완성이 되었고 그 이격도 점차 벌어지면서 상승 모멘텀이 한층 더 강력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알에스아이 지표 상에서 캔들의 고점은 상승하나 지표의 고점은 하락하는 일반 하락 divergence가 포착되었고, 현재 알에스아이가 팔십사 점 구십육으로 과매수 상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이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현명한 대처가 필요한데요. 저희 추천 진입가는 음, 피보나치 되돌림 기준으로 영 점 삼팔의 구간인 팔만 오천사백 원이고요. 목표가는 전 고점인 구만 천사백 원, 대략 칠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추천 종목 두 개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위에 백호디의 상한가 종목 받으실 분 공일공 팔사육사 칠오삼 번 번호로 문자로 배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매일매일 장전 중에 뜨끈뜨끈한 종목 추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최소 마지막으로 안내 말씀 하나 드릴게요. 최소 이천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발사가 기대되는 상한가 종목 받으실 분, 이 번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 매일 아침 장전 추천 종목 받으실 분, 복구가 절실하고 이제는 수익을 챙기실 분, 손실에 대한 불안감이 아닌 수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문자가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시간이 좀 지연되고 있긴 한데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을 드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국내 시장 분위기에 대한 브리핑과 더불어 디젠스와 하나기술 이 두 가지 신규 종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다들 투자에 도움 많이 받고 계신가요? 꼭 믿고 따라오셔서 여러분도 돈 버는 투자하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백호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